안녕하세요, 모던뷰입니다. 제가 지금 급하게 사무실에 갈 일이 생겼는데 간 김에 여러분들께 제 사무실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시죠. 사실 사무실을 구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장비가 점점 늘어나고 그 장비를 이제 둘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지방까지 들어오게 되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장비가 옆에 있으면은 또 가만히 두질 못해요. 어떻게 하면은 더 편하게 일을 하고 어떻게 하면 여기서 좀 더 장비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렇다 보면은 거의 집에서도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집은 집대로, 일하는 곳은 일하는 대로 분리를 시키고 싶었던 이유가 제일 컸죠. 네, 드디어 사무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혼자 있으니까 마스크는 벗겠습니다. 일단 제 사무실은 이렇게 생겼고요. 크게 보시면 이제 오른쪽에는 촬영 장비들, 그리고 왼쪽에는 캠핑 장비와 쉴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은 아직 준비가 덜 됐는데 저 안쪽은 제 와이프가 나중에 스튜디오로 쓸 계획이에요. 일단 책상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쪽 오른쪽에 있는 책상은 제가 업무를 보는 공간, 그리고 왼쪽에는 제가 주로 장비를 고치거나 라인을 만들 때 쓰는 테이블이에요. 각종 공구들이 좀 널려 있어요. 좀 지저분하죠? 자, 다음 이렇게 크게 보시면 이렇게 선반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나름 구분을 좀 지었어요. 여기는 이제 주로 부품들, 두 번째 칸은 카메라에 관련된 것들, 그 다음에 이쪽은 폴캠이랑 jimmyjib, 그 다음에 맨 왼쪽 여기는 약간 로닌이나 짐벌 같은 이 stabilizer 기능이 있는 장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지미집에 관련된 부품들, 그리고 그 옆에는 기타 다른 부품들이 있고요. 지미집에 들어가는 볼트, 절연 테이프, 평생 쓸 정도의 양이 들어가 있어요. 바퀴, 지미집 케이블 만들 때 필요한 커넥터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여분의 아이볼트, 그리고 옆에는 이제 BNC 커넥터나 케이블 타이, 그다음에 D탭, 육각 렌치, 그리고 각종 4분의 1인치, 8분의 3인치 볼트들. 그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지미집에 다 유용하게 쓰이는 부품들이거든요. 지미집 포커스 볼륨이죠. 이걸 다 소모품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어야 나중에 고장났을 때 바로바로 고칠 수 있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이제 제가 고칠 수 있는 건 다 고치려고 하기 때문에 또 거기에 따른 필요한 부품들을 제가 웬만하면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ENG 카메라 이렇게 있는데, 카메라를 제가 왜 가지고 있냐면은 제가 이제 라인을 만들어 쓴다 했잖아요. 그 라인이 잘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를 테스트할 때 쓰려고 제가 이 카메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공짜로 받았어요. 아는 감독님한테 제가 운 좋게 공짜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제 tripod, 이렇게 배터리들, 충전기들 이렇게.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여기는 이제 지미집과 폴캠이 있는 공간인데요. 생각보다 없죠. 왜냐면은 메인 장비들은 어차피 차에 다 넣어놓고 관리를 하기 때문에 여기는 이 정도만 가지고 있습니다. 여길 보시면 이제 각종 짐벌과 stabilizer 기능이 있는 장비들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이제 아머맨, 아머맨2, 그리고 여기는 틸타암, 그리고 여긴 히드람. 이 박스 두 개는 주로 주행씬 많이 찍을 때 쓰는 장비예요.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제가 박스를 열어서 여러분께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로닌2 조종기, 조이스틱, 그 다음에 이건 히드람 쓸 때 짐벌을 컨트롤할 수 있는 무선 컨트롤러. 이 그립도 보시면은 RS2에 쓰이는 그립인데, 이거는 약간 이제 알루미늄 재질이고 이거는 이제 카본 재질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6개월 이상 걸리거든요. 지금 물건이 없어가지고 처음에 이걸 썼다가, 이걸 먼저 주문했는데 급하게 이걸 샀다가 나중에 이걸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닌 MX, 지금은 거의 잘 안 쓰고 있어요. 틸타 뉴클레스 MS는 여기 보시면 이제 아이고 무릎아. 여기 이제 로닌 2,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틸타 floating system, 요즘 많이 쓰는 짐벌 RS2가 있고, 그 옆에는 이제 지온 크레인 3S가 있습니다. 옛날에 정말 많이 썼던 무선 포커스 레드락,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레드락이랑 그 다음에 저 뒤에는 이제 DJI 무선 포커스가 있습니다. 저는 약간 장비를 사면은 잘 안 팔고 가지고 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 카트 원래는 그 카메라 팀들이 쓰는 카트를 사려고 하다가 그 카트는 너무 비싸요. 한 130 전후, 더 비싼 건 그 이상도 가는데, 이 카트는 한 30만원 정도. 현장에서 쓰는 그런 촬영용 카트는 아닌데 뭐 여기서 쓰기에는 뭐 어느 정도 기본적인 기능은 다 할 것 같아서 제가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나름 괜찮아요. 튼튼하고 엄청 튼튼해요. 이게 잘 굴러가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 렌즈들, 요즘 여러 현장에서 미러리스 카메라들 많이 쓰잖아요. 드라마 현장에서도 이제 종종 미러리스 카메라를 쓰는데, 그거 말고도 가끔 다른 현장에서 카메라랑 이제 렌즈 찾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또 일로 쪽으로 넘어가면은 지미집 암통이랑 좀 각종 조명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제 지미집 삼각 베이스랑 tripod. 사실 오늘 얘 때문에 여기 왔거든요. 이거 가지러. 얘는 이따 제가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 이제 이동차 베이스, 제가 제일 처음 썼던 지미집 사각 베이스. 지금은 제가 여기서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지금 다른 장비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일단 여기다 뒀습니다. 여기 되게 넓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제 나중에 지미집을 세팅을 해서 레일까지 세팅해가지고 연습을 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제 이 공간은 나중에 제 와이프가 여기는 이제 스튜디오로 쓸 계획입니다. 지금 제가 다음 주에 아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직 와이프가 일할 컨디션은 아니어서 컨디션이 회복되고 난 다음에 그때 이제 뭐 위에 조명도 달고 커튼도 달고 그다음에 바닥도 우드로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벽이 좀 달라요. 아, 이게 무슨 미장이었더라? 까먹었다. 여기 창이 이렇게 커가지고 낮엔 해가 정말 이쁘게 들어와요. 이 공간이 저는 좀 되게 기대가 많이 돼요. 어떻게 바뀔지, 그리고 여기서 찍는 촬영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제 사무실을 보여드렸고요. 저는 이제 장비 챙겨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